시스터즈 오브 발할라 지원화기 사수 T 십구 픽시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탄약수 라이언입니다. 시스터즈 오브 발할라는 산악전, 시가전 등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전투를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적이 아군 진지로 접근하는 것을 허용하거나 반대로 적군에 접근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저희 자매들의 무기는 장거리 정밀투사에는 적합하지만 근거리 전투는 비교적 취약했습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비교적 취약한 거지 결코 약한 건 아닙니다. 저는 님프 언니와 함께 자매들의 취약한 부분을 보완했습니다. 통상적인 전투에서는 제압 사격으로 적의 접근을 막거나 라이언과 함께 선봉이 되어 적진으로 달려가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제 무기인 디피 이공이팔을 보시면, 아이, 염병. 아, 또 걸렸어. 얼마나 받아 처먹어야 일단 병신 같은 무기를 제식으로 채택하냐고. 코앞까지 가야 맞힐 수 있을 정도로 명중률은 개판이야. 먼지 한 톨 들어가면 이거 먼지야? 응, 멈출게 하고 작동 불량 생겨. 싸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냥 돼지라고 하지. 개빡쳐서. 어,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저뿐만 아니라 자매들의 목숨과도 직결되는 문제라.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사령관님. 저희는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맡은 바를 다했으니까요. 이런 악, 조, 건 속에서도 말이죠. 지원 화기 사수 T 십구 픽시, 탄약수 라이언 합류합니다. 아, 자, 잠시만요. 방금 나사 하나를 떨어뜨려서. 백날 손질하면 뭘 해. 기본부터 글러먹었는데. 그 많은 돈 어디다 빼돌리고. 아, 제 총말입니다. 사령관님, 무기 바꿔주시면 안 됩니까? 라이언은 탄약수이자 수송병입니다. 차량이나 항공 보급이 불가능한 상황에 큰 도움이 되죠. 또 제 총기가 작동 불량일 때 백병전을 수행합니다. <laughs> 엄청 자주요. 그렘린 언니에게 무기 개량을 부탁했더니 제 총을 끌어안고 울더군요. 왜 이렇게 답이 없게 태어났냐고. <laughs> 그 답 없는 게 제 제식 무기입니다.
베라 언니가 무턱대고 돌격하지 말라고 자주 말하지만 저 코앞까지 가지 않으면 총이 맞지 않는 걸 어쩝니까? 제 성격이 나쁜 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매들에게 제대로 도움이 되지 못하는 사실이 너무 싫어서. 요즘 심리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화가 날 때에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을 떠올리라고 하더군요. 자매들, 라이언, 그리고 비, 비밀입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저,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네? 괜찮나요? 사, 사령관님! <laughs> 안아주세요! <laughs> 왜, 라이언? 심심해? 아, 사령관님이셨군요. 무슨 일이시죠? 저기, 사령관님? 계속 쓰다듬어 주시겠습니까? 화나는 일이 계속 생겨서. 네, 감사합니다. 그, 저기, 어, 가, 감사합니다. 네? 그, 저기, 대원을 착각하신 건 아닌가요? 저는 제대로 임무도 수행하지 못하고 성격도 나쁘고 욕 많이 하고 언니들처럼 멋지고 예쁘지도 않은데. 사, 사실 어리광도 많이 부려요. 그래도 괜찮나요? 괜찮다면 머리 쓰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안아주세요. <laughs> 라이언, 탄창 챙겨. 네? 제가요? 어, 알겠습니다. 총기 상태 체크는 끝났습니까? 전투 중에 또 고장나면 안 되는데. 정상 작동 확인. 라이언, 탄창! 오늘은 느낌 좋아. 탐색은 라이언의 주특기죠. 결과를 기대하시죠. 보셨죠? 라이언이 있으면 이런 일은 쉽다니까요. 저보다는 총기부터 개량 부탁드립니다. 총... 우리에게 제대로 된 총만 있었다면. 아씨, 아, 답 없잖아. 후퇴! 정신력만으론 이길 수 없습니다. 새로운 총입니까? 아, 아니군요. 이럴 줄 알았다니까.
오셨습니까, 사령관님? 저기, 머리 쓰다듬어 주세요. 요즘은 옛날보다 화내는 일이 적어졌어요. 화나게 만드는 일은 여전하지만 참을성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 칭찬해주세요. <laughs> 원래 라이언은 저랑 별개로 개발되었어요. 하지만 저랑 라이언이 궁합이 잘 맞고 특히나 제 심리 안정에 도움이 돼서 레오나 대장님이 함께 다니라고 했어요. 지난번에 스틸라인이랑 같이 훈련을 했는데 레프리콘인가? 그 사람이 쓰는 무기가 작동 불량 하나 없이 발사되는 게 흥미로웠어요. <laughs> 엄청 흥미로웠어요. 머리 쓰다듬는 거 횟수 제한해야 할 것 같아요. 기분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기분 좋아서요. 그러니 하루에 백 번만. 감사합니다. 저 어깨 주물러 드릴까요? 가자, 라이언. 알겠습니다. 또 고장났네. 하지만 일상이니까. 좋아, 고쳤다. 제압 사격 실시. 네, 사령관님. 들었지, 라이언? 탄창 다 비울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라이언, 가방 챙겨. 간식도. 다녀왔습니다. 더 필요한 건 없나요? 라이언이랑 팔씨름해도 이길 것 같아요. 죄송해요. 하지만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언, 부상자부터 후송! 진정해, 괜찮으니까. 이게 있으면 어떻게든 되겠죠. <laughs> 요즘 착하게 살았는데. 라이언은 탄약수이자 수송병입니다. 차량이나 항공 보급이 불가능한 상황에 큰 도움이 되죠. 또 제 총기가 작동 불량일 때 백병전을 수행합니다. <laughs> 엄청 자주요. 왜 라이언? 심심해? 아, 사령관님이셨군요. 무슨 일이시죠? 라이언은 탄약수이자 그램리 언니에게 무기 개량을 부탁했더니 제 총을 끌어안고 울더군요. 왜 이렇게 답이 없게 태어났냐고. <laughs> 그 답 없는 게 제 제식 무기입니다.